하나, 둘, 셋.
To the world in the city. 안녕하세요, NCT 드림입니다. 네, 여러분, 팔월 십이일 오늘은 유엔이 지정한 세계 청소년의 날입니다.
와우.
네, 제가 멤버들에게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시는 분은 힘차게 외쳐주세요.
네.
세계 청소년의 인구는 몇 명일까요?
음...
십삼억 명? 십일억?
땡. 네, 모두 틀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바로 약 십이억 명 정도라고 하는데요. 네, 청소년 시기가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사회가 더욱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바르게 이끌어야 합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청소년 시기에 여러 가지 문제와 고민으로 갈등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세계 청소년 인구의 절반은 갈등과 폭력이 가득한 분쟁 사회에서 살아가고 생존마저 위협을 받고 있어 우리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합니다.
희망찬 청소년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 우리 사회의 발전은 청소년이 어떻게 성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청소년 모두가 스스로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 건강한 꿈을 가지며 살아가는 밝은 내일이 오길 엔시티 드림도 여러분과 함께 희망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네, 부모님과 친구들 그리고 엔시티 드림과 함께 오늘을 축하하며 기념해주세요.
안녕!